이렇게 두 개만 사려고요. 두 개만. 맛있겠다. 여기야.
유미가 여기 문 열려 있는가 봐. 그림이다, 그림이야.
정말 뜨겁고 덥겠다, 저 자리, 그치?
그래서
커트 리뷰해야 되는데.
나도 사진 찍어야지.
완전 지금 거의 지금 뉴욕이야, 뉴욕.
아, 뉴욕.
맞아?
나 사진 찍어서 보내줘.
여러분, 제가 뭘 시켰냐면요. 요거.
<laughs> 밀크티를 좋아하시나요?
I like it.
야!
어때?
맛있어. 근데 우리 이거 어떻게 먹을 거야?
<laughs>
한쪽 면씩 먹는 거 맞지? 칼이 있었나?
칼 가지고 언니가 한번 잘라줘 볼래?
나 뭐 부시는 거잖아. <laughs> 이렇게 나 포크 안 썼으니까.
잘하는 것 같은데?
꽤 잘하는 것 같아. 못 나와. <laughs> 됐어, 됐어. Yes.
완전 건강식 같다, 그치?
완전 냄새부터.
여기 숨겨진 빵 보여?
응. 먹어, 먹어. 맛있지?
건강해.
음,
건강해.
음. 건강하고 좋은 맛이야.
응.
그냥 이거 먹고 한 시간 있으면 배고플 것 같은 느낌?
아, 진짜 맛있다.
음.
나 이거 있어서 신경 쓰여서 말 못하겠어. <laughs> 난 몰라. 몰라. <laughs> 말 신경 쓰여서 말 못하겠어.
아, 웃겨.
나 아무 말 해도 되는 것 같아.
내가 조그만 카메라 사야 되지. 내가 빨리 사볼게.
네.
애들 약간 다 의식한다, 근데. <laughs> 카메라 켜놓으면.
응. 나요? 괜히 헛소리 하면 안 될 것 같아.
언니, 우리 이제 어디 가?
출근. <laughs> 출근 맞아요? 나봐, 유민아.
아,
저희는 오늘 한남동을 갈 거예요.
그리고 코노도 갈 거거든요?
네, 한잔 할 거예요.
<laughs> 맥주도 한잔하고.
<laughs> 밤에 어디로 가는 거야?
아, 아니야, 근데 언니, 생각이 사람을 바꾼다고 하잖아.
나 되게 의식하지, 지금.
<laughs> 아니, 근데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거면은,
아, 즐겨? <laughs> 아, 즐겨?
아, 나 근데 그렇게 못해.
즐겨.
아, 내일도 나와야 되는데.
아, 우리 떠대가야 되는데. 어디서 살 거야?
아, 진짜 먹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?
일도 없어.
한 2시간 반 뒤에 나는 뭘 먹고 싶어 할까?
2시간 반?
응.
얼큰한 거. <laughs> 얼큰한 거 먹고 싶어.
그러면, 아, 모르겠는데. 그 편의점 들렸다 갈까?
으흠. 날씨 진짜 좋다.
안녕. 우리는 좋은 데 갈 거라서 나중에 보자.
비밀이야.
안녕.